헤밍웨이가 모히또에 대해 남긴 글도 있다던데.
내 삶은 라보테기타의 모히또와 엘 플로리디타의 다이키리에 존재한다.
맞아요. 어떻게 아세요?
그 바에 매년 가거든요.
아, 정말요?
취향이 굉장히 비슷하네요.
아, 그러게요. 한세경, 잘하고 있어.
앞으로 자주 봐요, 그럼. 쿠바에서도 한번 보면 좋고.
아, 네.
장 회장님, 괜찮은 분이시죠?
네. 취향이 많이 비슷하시더라고요.
그럼 더 잘 됐네요. 자,
이게 뭐예요?
앞으로 장 회장님하고 더 자주 보기로 했다면서요.
네?
이쪽 세계엔 좋은 분들 정말 많죠. 장 회장님 정도면 진짜 훌륭한 거예요.
무슨 소리지? 테스트하는 건가?
세경 씨가 현명한 거죠. 뭐 솔직히 나나 세경 씨나 이쪽 바닥에서 환영받는 출신 아니잖아요. 언제 성공할지 모르는 디자이너보단 좋은 분들한테 확실한 도움받는 게 현실적인 거죠.
도움이요?
<laughs> 아, 그만해요, 선수끼리. 세경 씨가 그랬잖아요. 주변에 도움 주는 분들 있다고. 내 인맥 통해서 그런 분들 더 소개받고 싶었던 거잖아요.
네? 그럼 이게...
장 회장님, 다음 약속 장소예요. 축하해요. 장 회장님이 세경 씨 아주 마음에 들어 하시던데.
그럼 좋은 분들이라는 그 뜻은...
스폰서요. 세경 씨가 원하던 거 아니에요?
앞으로 자주 봐요, 그럼. 쿠바에서도 한번 보면 좋고.
저기 무슨 오해가 있으신 것 같은데요. 이거 돌려드리세요.
오해요? 장띠엘 샵이장하고도 그런 사이 아니에요?
네?
어, 아니면 왜 디자이너로 추천을 하셨을까?
디자이너? 그럼 제가 디자이너라는 걸
회장님 때문에 알았죠. 아, 잠깐만. 스, 스폰 받는? 아니에요? 아니면 샤 회장이랑 뭐예요 대체?
설명해봤자 안 믿으실 것 같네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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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요. 깜빡했네. 이 가격 협상부터 해야 되는 건데 말이죠. 자, 어, 일단 장 회장님의 마음엔 들어 하시고 뭐 사람마다 취향 있는 거긴 하지만 <laughs> 솔직히 뭐 그렇게 썩 객관적으로 훌륭한 건 아니니까 어떻게 하룻밤당으로 할까요? 아니면 뭐.